여자친구들 특징이 있죠. 한번 들어가면 몇 달씩 꼭꼭 숨어서 말이죠. 컴백 따위 기다리지 말라는 거죠. Fingertip. 네, Fingertip 생각이 납니다. 기다리다가 신머스 할 뻔했잖아요. 귀를 기울이면을 발표하고 곧바로 여름비 리패키지를 발표할 때 말이죠. 음, 다소 의아했었는데 아마 연말 정도 단독 콘서트를 하지 않을까? 음, 이래서 좀 활동을 일찍 마감하나? 뭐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. 네. 뭐 Parallel 세 장 사고, 네. 아, 두 장이네요. 두 장. 네, 하나 사인 씨디입니다. 음.
여자친구 Fingertip. 아, 이게
포스터 일곱 장을 주문했지요. 여친이니까요. 누구 빠뜨릴 수 없잖아요.
사인이구나.
음. 잊을만 하니 버디 일기 팬클럽 가입 굿즈도 도착을 하고 바빠서 촬영만 하고 마감을 못했습니다. 콘서트 갈 때 챙겨가려고 유리구슬봉도 꺼내서 한번 닦아보고 말이죠. 보도자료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던 찰나. 아싸! 따! 단독 콘서트 보도자료 따! 단독 콘서트 보도자료 따! 딱이 왔는데 이런 젠장! 이런 젠장! 콘서트 날 워크샵이라니! 콘서트 날 워크샵이라니! 아, 이러면 안 되는 거죠. 아, 이번 생은 틀렸어요. 애꿎은 구슬만 쓰담쓰담. 버디들, 아, 유술봉 들고 여친 많이 응원해주세요. 회사 안 잘리려면 어떡합니까? 아, 워크샵 가야죠. 네. 시즌 그리팅을 불렀으니 아마 새해 첫 영상은 어, 여자친구 시즌 그리팅 언박싱이 되겠네요. 소스. 이번에는 포스터 직관통에 꼭 넣어주길 바래요. 이천십칠 년 버디들과 함께 즐거웠습니다. 내년에도 각종 굿즈와 덕질거리로 즐겁게 만나요. 이런 젠장!
맑은 여름비처럼 고마웠었다고 한 줄기 빗물처럼 너무 아름다웠던 투명한 우리들의 이야기.